시월 십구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욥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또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단번에 옮겨갔습니다. 회복도 그냥 회복이 아니라 전에 있던 모든 것에 두 배가 불어서 돌아왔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이미 욥의 고난을 역전시켜 주실 계획을 갖고 계셨죠. 그러나 그 계획이 이루어진 것은 친구들을 위한 욥의 중보기도가 끝난 직후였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인생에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기도는 뜻하지 않은 축복의 문을 열어젖힙니다. 특히 힘든 사람들마저 포용하는 예수님 닮은 기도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만 숨을 고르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가슴 속에 피멍이 들도록 아픔을 주었던, 그리고 아직도 아픔을 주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드려 보십시오. 내키지 않고 힘들어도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욥에게 주셨던 것과 같은 축복을 주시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그 결과는 우리 모두를 놀라게 만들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사람과 대화가 힘들 때에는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을 통해 대화하십시오.
진짜 대화가 힘들 때는 상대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내가 못한 말을 그 사람에게 성령으로 해주시고 설명이 안 되는 오해를 대신 풀어주실 것입니다. 최고의 커뮤니케이션 돌파구는 오직 성령님입니다. 기도를 통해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살다 보면 많은 갈등이 있지요. 그러나 그 갈등을 성령의 힘으로 풀어보는, 기도의 힘으로 풀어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오히려 그 갈등이 더 큰 갈등을 만들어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신 말씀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삶의 모든 갈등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달아 알게 만드는 그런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